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사람은 빵만으로 살지 않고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광야로 내보내셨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40일 동안 사탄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또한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셨는데 천사들이 그분의 시중을 들었다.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에 가시어 하느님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때가 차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에서는 40이라는 숫자가 종종 등장합니다. 40이라는 숫자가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시기 전 광야에서 단식하며 기도하는 것이 40일, 부활부터 승천까지의 일수가 40일로 등장을 합니다. 구약에서는 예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신 홍수가 일어나기 전까지 비가 오는데 40일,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간 산에서 보낸 기간이 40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보낸 기간이 40년, 이렇게 성경에는 40이라는 숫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등장하는 이 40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40의 의미를 보여주십니다. 공생활 시작 전 40일 광야에서 사탄의 유혹을 받는 가운데 단식을 하시며 지내십니다. 곧 오늘 드러난 40의 의미는 바로 예수님의 단식이 보여주듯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구원을 위한 선포와 정화, 보속의 의미를 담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시련과 금욕, 절제의 의미도 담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독서에서는 40일의 비가 내린 뒤 홍수라는 정화와 보속의 기간을 지나면 새로운 기쁨과 땅을 주시겠다는 하느님의 약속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40이라는 숫자, 곧 세상의 유혹에 빠져있는 우리의 마음을 정화와 보속, 절제를 통해 하느님께 다시금 돌려놓을 기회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곧 하느님께 대한 불순종에서 순종으로 나아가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재수요일을 시작으로 해서 약 40일간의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의 유혹을 벗어버리고 하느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준비를 하는 만큼 더 큰 부활과 영광과 기쁨은 파스카에 다가왔을 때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사순기간 주님 곁에 머물며 우리의 마음이 유혹이 아닌 하느님의 은총과 그 말씀을 채우며 주님의 부활을 기다리는 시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아멘.